자, 지난 시간까지 클래스와 상속까지 한번 객체지향의 기본적인 측면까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객체지향 기법을 조금 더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바를 자바라라고 이렇게 부제를 붙였는데요. 자, 이렇게 자바 객체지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자바에서는 객체지향을 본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개념을 깊게 이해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다른 C 언어나 여타 원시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제공하지 않았던 특수한 기능들을 제공하는데요. 자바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제 추상이라는 개념이 있으면서 또 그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개념인 인터페이스의 개념이 존재합니다. 자바에서는 이제 이러한 다양한 설계 기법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뭐 추상이나 인터페이스나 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설계 기법으로서 사용이 되고 있죠. 이제 이렇게 다양한 기법들을 활용하면서 개발 자체의 안정성과 확장 가능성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러한 다양한 객체지향 기법의 활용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객체지향이란 거는 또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말하는 객체란 일반적으로 말하는 물건을 의미하죠. 즉 실세계의 사물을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 물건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고 그러한 데이터의 조작 방법에 대한 정보 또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대상으로 다루는 수법 자체를 객체지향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이제 한번 넘어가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이번 차시에서 공부하게 될 건 이렇게 차례대로 추상, 파이널, 그 다음 인터페이스, 다형성, 객체, 그 다음 이제 이렇게 객체지향의 활용까지 한번 공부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한번 공부를 해볼 거고요. 이번 시간에 공부하게 될 건 바로 이 추상이란 부분입니다. 자, 이제 흔히 우리가 추상적이다란 말을 하죠. 이제 일반적으로 추상적이라는 말은 되게 구체적이지 않은 거를 지칭할 때 이렇게 추상적이라고 말을 하죠. 실제로 어떻게 이제 정확히 구체적인 건 아니더라도 어떠한 실제 프로그램 구현이 아니라 설계 정도만 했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바에서는 이제 추상이란 어떠한 설계적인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바에서는 일종의 미완성 클래스라고 할 수 있는 추상 클래스를 제공하는데요. 추상 클래스는 직접적으로 객체 instance를 생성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새로운 클래스를 작성하는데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미리 설계로서 틀을 갖추고 이제 클래스를 작성할 수 있게 한다는 그러한 기능적인 측면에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흔히 우리가 어떠한 모양을 정의할 때는 그런 모양으로는 이제 사각형이 있을 수가 있고 원이 있을 수가 있고 삼각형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각가지 도형들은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넓이를 가진다는 거죠. 즉 어떠한 도형이든 간에 2차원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넓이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각자 자신의 생김새를 출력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라는 함수가 있어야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떠한 공통적으로 가지는 특성이 있으면 이제 그걸 반드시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추상 클래스를 명시하고 이제 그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은 클래스들은 이제 해당 함수들을 구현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미리 어떠한 클래스를 구현하기 전에 이제 이 클래스 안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들어갈 거야 라고 이렇게 설계적인 측면에서 알려주는 걸 바로 이 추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추상 클래스를 사용하려면 꼭 상속을 받아야 하며 상속받은 모든 추상 클래스는 반드시 구현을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추상의 개념을 이용해서 음악 플레이어 클래스나 뭐 동물 클래스 같은 걸 한번 구현을 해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번 강의가 17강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튜토리얼 이렇게 18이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바로 안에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는 건데요. 아까 전에 말했듯이 우리가 간단하게 만들 거는 음악 플레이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플레이어라는 이름으로 클래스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퍼블릭 클래스 말고 abstract 클래스로 바꿔줍니다. 이게 바로 추상 클래스를 정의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이렇게 abstract를 붙여줌으로써 이 플레이어라는 클래스가 추상 클래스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이제 이 안에는 바로 추상 method라는 걸 넣어줘야 되는 건데요. 하나의 음악 플레이어라면 가지고 있어야 될 기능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겠죠. 바로 플레이, 이런 식으로 어떠한 곡의 이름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곡을 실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플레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곡이 실행되고 있으면 그걸 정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포즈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이제 이건 일시정지 같은 거죠. 즉 현재 재생되고 있는 곡이 뭐든 간에 이렇게 정지를 시켜주는 포즈라는 함수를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스탑이라는 함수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제 이거는 아예 하나의 곡을 정지시켜 주겠다는 그런 의미의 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플레이어라는 추상 클래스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한번 이걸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바로 메인 클래스로 들어가서 이렇게 바로 main method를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main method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바로 이 안에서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플레이어라는 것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어떤 노란 색깔 오리 표시가 뜨는데요. 눌러보시면 이제 add unimplemented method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아직 구현이 안 된 것들을 구현해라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추가를 해주셔야지 각각의 함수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즉 이 플레이어라는 것을 상속받은 함수들은 이렇게 플레이어라는 추상 클래스 안에서 이렇게 추상적으로 구현이 되었던 각각의 추상 method들을 반드시 상속을 받아가지고 이 안에 들어갈 내용들을 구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한번 가보시면 반드시 이제 플레이랑 포즈랑 해주어야만 프로그램이 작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한번 이렇게 각각의 내용들을 채워볼게요. 지금은 뭐 정말로 어떤 음악 플레이어를 구현하는 게 아니라 추상 클래스의 사용법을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다음과 같이 그냥 간단하게 출력하는 것만 해볼게요. 이렇게 song name으로 들어온 것을 이런 식으로 그냥 출력한다고만 해주고요. 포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이렇게 추상 클래스로 이렇게 추상적으로 정의되었던 내용을 실제적으로 구현을 해준 거죠. 이제 이렇게 실제적으로 구현이 된 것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바로 다음과 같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라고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아무런 곡이나 한번 넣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는데요. main method 같은 경우는 메인 클래스 안에서 공유하는 static으로 선언된 하나의 method라고 할 수 있는데, 이 static으로 선언된 method 안에서 다른 method를 이렇게 불러오려면은 이렇게 불러와지는 method 또한 static으로 선언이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다음과 같이 메인 클래스를 이용해서 instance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메인이라고 만들어 주고 이런 식으로 하나 instance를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이 메인에서 플레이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내용을 넣어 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해당 곡을 재생한다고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바로 이런 식으로 더 추가를 해서 갖가지 함수들을 다 실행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바로 의미가 있는 이유는 정말 어떻게 이제 실제적으로 작동하는 측면에서는 그다지 다른 게 없는데, 지금 보시면 추상 클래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override가 붙으면서 자기가 상속받은 플레이어라는 추상 클래스에서 반드시 구현하라고 미리 설계해 놓은 play, pause, stop 함수를 반드시 이렇게 구현을 해야 되는 요소라고 알려주는 거죠. 바로 이렇게 내가 이제 플레이라는 함수를 상속받으면서 정확히 어떠한 method를 구현해야 하는지 미리 알 수 있음으로써 이렇게 설계적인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일반적으로 플레이라는 함수를 상속받지 않고 구현을 하라고 한다면은 제가 정확히 어떤 함수를 구현해야 되고 함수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 미리 머릿속으로 그려줘야겠죠. 다소 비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어떤 함수들을 사용한다는 것을 정의해 놓음으로써, 즉 설계해 놓음으로써 추상 클래스를 더욱 잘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전반적인 프로그램을 더 깔끔하게 작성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추상 클래스가 존재하는 이유이고요. 이런 식으로 많이 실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이 추상 클래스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제 한번 다른 예시를 한번 더 다뤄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실질적으로 더 많이 사용되는 형태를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애니멀이란 클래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추상 클래스로 이렇게 abstract를 붙여주신 다음에 간단하게 abstract 한 다음에 void하고 crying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즉 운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 이제 이 애니멀이라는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아 사용하는 이렇게 dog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extends를 이용해 가지고 이 애니멀이라는 클래스를 한번 상속받아서 이렇게 방금 전에 만들었던, 즉 설계를 해 주었던 이 crying이란 method를 한번 이렇게 작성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개니까 아무래도 울 때는 월월 하고 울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 비슷하게 한번 cat이라는 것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cat이라고 만들어 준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animal 클래스를 extend하고 마찬가지로 implement를 해주면 됩니다. crying으로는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는 뭐 야옹하고 울겠죠. 이제 이걸 main method에서 사용만 하면 되는 건데요. 이렇게 다 지워주시고 이 플레이어를 상속받는 것도 지워주시고요. 바로 이렇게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dog와 cat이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한번 어떠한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dog 한 다음에 new dog라고 이렇게 instance를 만들어 주고요. cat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instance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이 dog instance에서 crying을 실행시키고 cat instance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crying을 실행시켜 주시면은 간단하게 프로그램 작성이 끝납니다. 한번 이렇게 실행을 해 보시면은 이렇게 각각의 동물 instance가 이 개 instance와 고양이 instance가 이렇게 각각 어떠한 문장을 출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체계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추상 클래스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미리 이 animal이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은 모든 클래스들은 crying이라는 함수를 반드시 구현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줌으로써 이 dog랑 cat은 반드시 이 crying이라는 함수를 구현함으로써 어떠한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걸 바로 이렇게 main method에서 사용해 주는 게 프로그램의 완료인 거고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추상 클래스를 이용해서 더욱더 체계적인 설계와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는 것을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추상 클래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개발에 있어서 사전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들을 미리 설계해 놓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